기원후 이백이십칠 년 고구려의 왕위에 오른 이는 바로 동천왕. 그는 단순한 군주가 아니었습니다. 강대한 위나라와 마주하던 혼란의 동북아에서 고구려의 자존을 걸고 요동을 되찾겠다는 꿈을 품은 전략가이자 야심가였습니다. 당시 요동은 단순한 땅이 아니었습니다. 고조선의 마지막 숨결이 남아있던 곳, 고구려의 조상들이 한때 지배했던 영토. 하지만 한나라가 멸망한 후 이 지역은 위나라가 차지하며 고구려와 충돌하게 됩니다. 동천왕은 이 땅을 되찾아 조상의 혼을 회복하려 했습니다. 이백삼십팔 년 위나라 사마의가 고구려와 가까운 공손씨 세력을 치러 요동으로 진격하자 동천왕은 기회를 엿봅니다. 그러나 고구려군은 위나라의 정예군에 밀려 후퇴하고 수도 환도성마저 함락당합니다. 동천왕은 한밤중에 백성들과 함께 산속으로 몸을 숨겨야 했죠. 그는 목숨을 건 선택 끝에 기적처럼 살아남고 굴하지 않고 다시 국력을 다져갑니다. 패배 속에서도 동천왕은 고구려는 다시 일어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통치는 비록 전면적인 승리로 마무리되지 않았지만 요동을 꿈꾸며 피로 그린 야망은 훗날 광개토대왕과 장수왕 시대의 대정복을 여는 서막이 됩니다. 동천왕, 그는 고구려의 국경을 넘어 역사로 전진하려 했던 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